좋은 아침입니다. 생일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위치는 금곡해수욕장입니다. 자, 이곳에는 한쪽 편에는 숲속이 우거져 가지고 밤새 소쩍새가 소쩍소쩍 소리를 내고 맑은 꾀꼬리 소리가 아침을 알리는 소리가 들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쪽에는 보면은 밤새워서 파도 소리가 쫙쫙 들리는 아름다운 환경에서 편안하게 하룻밤을 잤습니다. 또 모처럼 바닷가에서 잠을 자니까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서 아주 편안하게 하룻밤을 머물고 또 하루 일정을 시작합니다. 자, 현재 시간 5시 30분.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상쾌한 해변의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환경에서 하룻밤을 머물고 또 이렇게 하루의 일정을 또 시작을 합니다. 오! 자, 아무도 밟지 않은 깨끗한 모래밭에 글씨를 써봅니다. 자, 생일도를 두 바퀴 여행을 왔습니다. 자, 라이딩 출발 준비 다 됐습니다. 오늘은 생일도 금곡해수욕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생일도를 한 바퀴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일주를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은 저 용출항까지 가는 경로가 끊어져 가지고 산을 넘어 가지고 가야 되는데, 자, 저 산을 넘어 가지고 오늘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일단은 도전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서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생일도 금곡해수욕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도로여까지 나왔습니다. 도로여까지 나왔지만은 앞에 전방에 나가면 약 한 200m만 가면은 도로가 끝이 납니다. 그렇게 어떻게 돼 있나 하면은 이곳은 또 일주도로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앞쪽에 보면은 상거리 지점에서 이렇게 시멘트 길을 따라 가지고 임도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가마득한 시멘트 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과연 저곳을 넘어가야 될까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임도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산길이 있습니다. 저 생일도에서 가장 높다는 384m의 백운산이 있는 곳. 자, 이렇게 가서 이 길을 따라 가지고 임도로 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자, 과연 이 임도를 올라갈 수 있을까요? 때문에 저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임도가 경사도가 어떤지 이거 오늘 모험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산을 넘어가지 못하면 반대로 다시 도로 나가야 되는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임도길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험한 시멘트 포장이라도 해놨기 때문에 그냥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아니, 비포장 같으면 아예 올라갈 생각도 못할 것 같습니다. 와, 이 uphill 구간 끝도 없습니다. 지금 너무 힘듭니다. 와, 나 괜히 올라왔나봐. 다시 도로 내려가도 못하고 어떡합니까? 잠시 쉬어가지고 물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임도 구간에 이렇게 시멘트 포장을 해가지고 평평한 것 같지만 경사도 때문에 자전거를 한 발자국도 못 탔습니다. 계속해서 자전거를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가파른 임도길을 따라 가지고 자전거를 힘차게 밀어 올리면서 해발 190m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백운산이 383m니까 절반가량은 올라온 셈입니다. 닭입니다. 꼬꼬대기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꼬끼요. 이 아래쪽에 오니까 여기는 돼지가 또 한 마리 있습니다. 돼지 꿀꿀. 자, 꿀꿀돼지 안녕. 트레킹로 바로 옆에 보니까 멧돼지 출몰 지역이랍니다. 아이고 무시라, 얼른 도망가겠습니다. 자, 현재는 해발 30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금곡해수욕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곳까지 약 1시간 가까이 계속해서 끌발을 했습니다. 탈 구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힘겹게 자전거를 밀어 올렸는데 정상 주변에 올라오니까 이곳이 바로 이렇게 쉼터가 있으면서 화장실까지 준비가 돼 있고 저쪽에 앞쪽에 이정표가 보입니다. 자, 이정표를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아까 멧돼지 출몰 지역은 용출봉이라고 하고 학서암이 1km가 남았답니다. 자, 저기 보겠습니다. 자, 백운봉까지는 0.550m니까, 예. 자, 이곳에 자전거를 이렇게 주차를 해두고 백운봉 정상까지 찍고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생일도의 최고봉 백운봉으로다가 가는 길입니다. 보면은 초입부터 이렇게 돌을 갖다가 돌계단을 만들어 놨는데 뭉글뭉글뭉글하게 해가지고 저 꼭대기까지 저렇게 보입니다. 자, 이 길을 따라 가지고 생일도의 가장 높다는 백운봉 정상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운봉으로 올라가기 전에 보니까 이렇게 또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어제는 보이지 않던 호텔이 이곳에 오니까 호텔이 있습니다. 아깝다. 어제 이곳에서 잘 수도 있었는데. 자, 이곳에 오면은 또 생일도 포토존, 봄처럼 아름다운 더 백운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도 편안한 길은 아닙니다. 이렇게 등산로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발 한 발 디디면서 올라가는데 숨이 찹니다. 자, 드디어 전방으로 백운산 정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쪽 바로 통신탑이 있는 곳, 저곳이 백운산 정상 같습니다. 자, 드디어 백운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백운산 정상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둥그렇게 전망대가 돼 있습니다. 가운데 백운산이라는 이런 표지석이 있습니다. 자, 저 아래 해발 300m 주변에서부터 이곳까지 183m를 더 플러스 한 겁니다. 저 아래쪽에 올라오면서 백운산이 384m인지 알았습니다. 거꾸로 봤습니다. 483m입니다. 자, 생일도에서는 백운산이 가장 높은 산이기 때문에 이곳에 와가지고 가장 높은 산을 찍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곳까지 힘겨웠지만은 올라왔습니다. 자, 이 정상에 올라와 가지고 전체적으로 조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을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아주 가마득하게 아래쪽이 보입니다. 와, 저기는 어딜까요? 완전히 항공사진을 찍는 것 같습니다. 이거 비행기 중간에 떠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자, 이렇게 혼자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는데, 자, 혼자 셀카라도 찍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포즈를 잡고 셀카 한번 찍겠습니다. 쳇, 평. 자, 백운산 등산을 마치고 내려와서 고갯마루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가파른 경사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와, 경사로가 무시무시합니다. 이렇게 또 삼거리 지역이 나옵니다. 자, 삼거리 지역이 어디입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학서암이라고 있습니다. 자, 유일하게 생일도에 남아있는 암자가 하나 있답니다. 유명한 암자라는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삼거리에서부터 학서암까지는 약 300m라고 하는데 경사도가 아주 가마득하게 보입니다. 자, 이곳에 자전거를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자, 이게 학서암의 연혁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1719년 천관사의 승려 화식스님이 창설을 했다고 하는데 약 한 300년 정도 지난 고찰인데 중간중간에 또 뭐 중창도 하고 해가지고 현재까지 이렇게 존재하는 사찰입니다. 예, 해발 300m 산중턱에 있는 학서암입니다. 학서암은 1700년 초기에 천관사에 계시던 스님이 이곳에다가 이렇게 암자를 지었다고 하는데 약 한 300년 정도 아마 지난 고찰입니다. 자, 이곳에 생일도에 와가지고 또 볼 수 있는 유일한 암자.
안 볼 수가 없어 가지고 이 멀리까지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경내를 가볍게 보면은 학서암 석조 여래상, 이렇게 향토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는 여래상이 바로 앞쪽으로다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가파른 시멘트 길을 따라 가지고 용출항 방면으로다가 다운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경사도가 무척이나 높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또 약 2.8km 정도 되기 때문에 한참 동안 다운힐을 하게 됩니다. 임도에서 다 내려와 가지고 용출항 방면으로다가 가는 길을 만났습니다. 와, 한나절 만에 도로를 만난 것 같습니다. 자, 현재는 용출항 주변까지 왔습니다. 어제는 저쪽 앞쪽에 보이는 해안선 끝쪽에 있는 바위, 저쪽 끝에서부터 길이 끊어져 가지고 트레킹길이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도로가 연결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저 산을 넘어 가지고 백운봉까지 올라가고 학서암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임도를 타고 이 아래쪽에까지 내려왔습니다. 길을 따라서 끝까지 오다 보니까 용출항이라고 있는데 보니까 이곳에는 여객선이 일부 다니는 것 같습니다. 용출 대합실이 여기에 자그마한 게 하나 있고 앞쪽에는 배가 들어오는 선착장이 바로 앞쪽으로 있습니다. 이곳에는 또 길이 끝나기 때문에 이곳에서 다시 돌려가지고 저쪽 서성항 쪽으로 다 다시 나가면서 생일도 전체를 아마 둘러보는 방법으로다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용출리 몽돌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자, 해변에 나오면은 이곳은 또 특이하게 작은 몽돌들이 몽글몽글하게 온 들판에 이렇게 쫙 해안가로다가 펼쳐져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몽돌밭이 멀리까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몽돌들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해변에서 잠시 쉬어가는 마음의 여유를 갖습니다. 자, 여기서 몽돌입니다. 자, 맛있게 생겼네요. 자, 용출리 몽돌 해변 끝쪽에 오면 멍 때리기 좋은 곳 해가지고 이렇게 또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디 가면은 멍을 때리기 좋습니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다란 암석들이 해변에 이렇게 쫙 깔려 있는데 어디서 멍을 때리면 좋을까요? 바로 이곳일까요? 멍 때리기 좋은 곳을 찾아가지고 멍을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자, 새파란 바닷물이 출렁출렁하는 바로 옆 해안가 바위에 앉아가지고 멍을 한번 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멍하겠습니다.
어째 멍해 보입니까? 자, 잠시 동안 이렇게 멍해 봤습니다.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용낭도는 전방에 보이는 섬입니다. 용이 승천했다는 신비한 섬인데 해발 80m 섬 정상에 아래로 굴이 뚫려서 바다 동굴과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곳에서 또 용이 승천했다고 해가지고 용낭도라는 이름을 붙였답니다. 자, 누가 용의 입에다가 돌을 물렸을까요? 자, 앞쪽에 보면은 저쪽 전방에 보이는 섬이 용낭도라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지나갑니다. 자, 이번에 생일도 여행을 하면서 다시마 말리는 풍경을 처음 보았습니다. 이렇게로 다시마가 큽니다. 큰 다시마를 바닥에다 깔고 위에 또 이게 말리지 않도록 이렇게 위에다가 그물망을 덮어 가지고 이렇게 말리는 풍경을 이곳에 와가지고 처음 봤습니다. 와, 다시마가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한 발씩 됩니다, 길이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말리는 풍경을 보고 갑니다. 자, 전방으로 보이는 곳이 용출항입니다. 용출항에서 몽돌 해변을 타고 쭉 돌아가지고 지금 용출마을을 지나가지고 굴전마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굴전마을 올라오는데 경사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힘겹게 자전거를 밀고서 올라왔는데 정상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아래쪽을 전망할 수 있는 쉼터도 있습니다. 자, 이제 생일도 일주 라이딩을 거의 마무리할 때 됐습니다. 이제 바로 앞쪽으로 멀지 않아 서성항이 나옵니다. 이것도 자그마한 면소재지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많이 볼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또 명소를 찾아가지고 구석구석 한 바퀴 돌면서 이쪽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지금 서성항 주변까지 나왔습니다. 자, 저는 서성항까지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아침에 금곡해수욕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백운산을 오르기 위해 가지고 가파른 임도를 따라 가지고 힘겹게 자전거를 밀고 올라갔다 백운산 정상을 짓고 내려와서 학서암에 들렸다가 임도를 타고 다시 용출리 방향으로 내려갔다가 일주도로를 타고서 서성항 쪽으로 왔습니다. 자, 어제 오후에 생일도에 들어와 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다 돌면서 이렇게 일주를 시작해 가지고 오늘 한나절 만에 생일도 일주가 끝났습니다. 그동안에 여기 들어와 가지고 보면은 유명하다는 명소는 모두 다 찾아보고 생일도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일주가 끝났기 때문에 이곳에서 돌아 나가야 되는데 생일도에 들어와 가지고 서성항 주변에서 합니다. 이곳 들어오니까 주변에 일주를 하면서 보니까 점심을 먹을 만한 곳이 전혀 안 보입니다. 서성항 주변에도 뭐 식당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것도 한 집을 찾아가지고 그냥 국밥이라도 주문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국밥입니다. 그래가지고 어제는 점심도 못 먹었으니까 오늘은 그래도 국밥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 다행입니다. 생일도 와가지고 돼지국밥이라도 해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고서 오후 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생일도에서 약산도로 나가는 배를 탔습니다. 이곳에서 저쪽 맞은편에 보이는 평일도로 다 들어가려고 했는데 들어가는 배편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약산도로 나가가지고 저쪽 금일도로다가 들어가려고 지금 이제 12시 20분 배를 탔습니다. 금일 들어가는 배를 탔습니다. 이곳에는 또 배가 자주 다니기 때문에 30분 간격으로 출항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용하기 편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해가지고 한 20, 30분이면은 바로 저쪽 옆에 섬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